12월 그때는 아주 우리가 군정하에 놓여 있으면서 어떤 이 정식 정부도 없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속속 해외 나 계시던 우리 애국지사들이 이제 귀국할 무렵인데, 이승만 대통령이 45년 12월 19일 전 국민의 임시정부 환영식, 이 식장에서 한 연설의 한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싶다고요. 이 다는 못 읽어드리는데, 이제 시작이 우리 부여민족 3천만은, 이 부여민족 3천만이라는 말을 제가 처음 여기서 들었어요, 사실은. 그 중략, 우리 죄와 우리 탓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잘못됐는데 이게 다 우리 잘못이다, 이 말씀 같아요. 중략하고 정부와 백성은 각각 권리 싸움과 이익 다툼에 정신을 차리지 못한 고로 암만 소리를 질러 알려주려 한들 눈에는 그리 보이지 않고 귀에는 말이 들리지 아니하니, 중략, 우리가 지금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 형편이 50년 전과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중략, 우리 안의 원수와 밖의 원수를 막지 않으면 누가 막을까 생각해 보시오. 마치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게 말씀하시는 투로 연설을 하셨습니다. 뭐 옛날에 그러니까. 근데 이 연설을 하실 때를 기준해서 50년 전하고 똑같다. 이게 50년 전 같으면 1895년이에요. 이게 뭐냐면 청일전쟁 직후입니다. 우리 조선에서는 갑오경장이 일본의 강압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고, 그 이전에는 뭐 아시아에서는 청국이 이제 열강으로부터 막 뜯겨 먹을 때고, 일본에서는 이제 메이지 유신 전후 이게 요동칠 때거든요. 그러니까 50년 전 그때 똑같다. 뭐 아시다시피 그 당시 우리 조선 왕실은 뭐 복잡했죠. 대원군, 민씨, 그 다음에 일본, 청국, 러시아, 뭐 이러다 결국 나라 망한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읽으면서 오늘날 다시 한번 생각해 봤다고요. 뭐 저는 정치 현장을 떠났지만 눈은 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의 정치가 어떻게 이게 굴러가고 있나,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저는 쭉 챙겨보는 폭입니다. 근데 이제 1992년 우리 김영삼 대통령께서 대통령 취임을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 광장에서 하셨는데, 그게 1992년 2월 25일이에요.
93년.
근데 이 양반 내가 대통령이 되면 신한국병을 확실하게 고치겠다 혼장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한국에 병이 많이 들어 있었다는 거죠. 예? 내가 이걸 고치겠다. 이제 김영삼 대통령 떠나신 지 오래됐고 벌써. 그리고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두 분의 연설을 음미해보면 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123년 전 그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지 않나. 그때는 뭐 러시아, 일본, 청국, 조선 뭐 왕실. 근데 지금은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 대한민국 남과북 뭐 좌우가 붙어서 죽지 않는 살기에 이제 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제가 정치나 역사학도 입장에서 봤을 때 2018년 오늘 현재 우리의 정치, 사회 이런 수준을 본다면 1945년보다는 조금 더 낮은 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죠. 우리 모든 자연현상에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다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게 정치, 사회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각자 나름대로 다 고민을 하시고 생각하실 터인데, 제가 볼 때는 한 가지 이유를 들라 한다면 사상에 있지 않나. 제가 공부해 본 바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2차 대전 이후에 국제사회와 관련해서 지배적 요소가 있었다면 많지만 그 가운데 결정적인 것은 사상과 핵이었다고요. 이 핵이 국제사회, 뭐 군사, 정치, 경제 이 모든 것에 영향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사상이 이게 소위 치열하게 접전을 벌였죠. 그 와중에서 우리 한국은 어떻게 됐나? 아시다시피 사상적 분단 국가거든요. 그래서 뭐 어저께도 이제 사무실 누가 찾아오셨던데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다가 그래서 제가 그건 뭐 이렇게 하겠다고요. 뭐 그건 정치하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당신이 뭐 어떤 이야기를 하든 간에 절대로 부정할 수 없는 요소가 있다. 그건 뭔데요? 분단이다. 그래서 1945년 이후 우리 한반도에 사는 민족, 남한에 있는 국민들이 절대로 벗어날 수 없었던 환경이 있다면 그 분단 현상이죠. 이게 통일될 때까지 계속될 수밖에 없는데, 이 분단은 사상적 분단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리고 남과 북이 사상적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 남한 내에서는 사상적 갈등과 충돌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상을 떠나서 우리가 다른 것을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이것과 우리가 깊은 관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 자유체제에서 사는데, 뭐 전체주의 독재 국가에서는 내가 싫어도 국가와 당이 사상을 막 먹이니까 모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자유주의 사회에서는 뭐 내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고, 안 가르쳐주면 뭐 내가 꼭 배울 생각을 뭐 안 해도 그만이에요. 또 누가 시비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자유주의 체제가 그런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영향을 받든 안 받든 관계가 없지만,
야, 고개 들어라.
국가적으로요, 사상을 소홀히 하면 언젠가 그 국가는 상대방 자체 잡아먹히거나 망할 가능성이 많죠. 이제 그렇게 되면 내가 사상을 몰랐든 알았든 관계없이 피해자가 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게 자유주의 체제에서 사는 구성원 개개인은 반드시 자기가 의존하고 있는 체제의 사상을 알아야 됩니다. 이걸 우리 교과서에서는 뭐라고 그러냐? 소위 시민의 덕목이다. civic virtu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사회 시민은 예외 없이 자기가 사는 나라의 기본 사상이 뭐다? 다시 말해서 헌법 명시되어 있죠. 그걸 알아야 된다고요. 우리 대한민국 경우에는 자유대한민국, 그럼 우리가 여기에 관계되는 것을 누가 안 가르쳐줘도 내가 민주시민의 행사를 하려면 또 대한민국을 지키고 앞으로 또 잘 되게 하려면 그걸 알아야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 남한 사회는 좌파는 죽이 됐든 밥이 됐든 제가 볼 때 뭐 형편없는 쓰레기 같은 수준의 사상이에요. 70년대 중남미에 유행했던 뭐 해방신학이니 종속론이니 그건 이미 중남미에서 다 끝난 사상이에요. 그게 또 뭐 민족주의, 네? 뭐 제국주의론, 식민지론, 여기 이제 북한의 주체 사회주의 사상까지 이게 엉켜가지고 이 사람들이 머리가 꽉 차 있는 반면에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자유시민은 뭐 사상이 그게 뭐 반복에 좋은 것도 아니고, 국가보안법 위반하면 잡아가서 넣으면 그만이지, 그 골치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온 거죠. 근데 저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저는 학교에서 사상에 대해서 배운 바가 없습니다. 누가 저보고 야 사상이 뭐다, 왜 중요하다, 따라서 나 알아야 된다, 이걸 이야기하는 사람을 저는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근데 제가 만나는 교수분들이나 학생들이나 당신 사상 배워봤습니까? 멀뚱멀뚱해요. 안 배워본 거죠. 안 가르치는 거죠. 안 가르치니까 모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 남쪽이 흔히 말하는 이게 판이 완전히 좌측으로 기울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이 늦었지만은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깊이 고민을 해야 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 짧은 시간에 그 전부를 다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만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 우리나라 사상을 구체적으로 민주주의에서 제대로 잘 되고 있나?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뭐 후진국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선거만 할 수 있을 따름이지 나머지는 민주주의가 된다고 볼 수 없어요. 뭐 권력 정치가 이제 일상화돼 있고, 권력 정치가 일상화됐다고 하는 것은 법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 법치가 이게 무너진 사회는 어떤 사회냐? 개판 사회죠. 완전 깽판 사회고 야만 사회입니다. 말은 법치라고 그러고 뭐 정의라고 그러죠. 근데 우리가 찬찬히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치도 잘 안 돼가고 있죠. 우리가 자본주의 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자유시장 경제는 우리는 해본 일이 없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해방되고부터 뭐 이승만 정부 때는 우리가 원조 경제를 했기 때문에 관료들이 이걸 전부 다 분배해 줬다고요. 그게 관치 경제죠. 그래서 박 대통령 이게 근대화 산업화 과정에서는 국가가 계획해서 국가가 자원을 다 배분하고 대기업 키우고 시장 관리하고 그랬다고요. 그래 마치 시장 경제를 한 거죠. 그럼 그 이후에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호텔 하나 짓고 싶어도 이게 쉽지 않은 나라예요, 사실은. 그리고 뭐 요즘 신문 보면 경제관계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는 정상적 시장 경제로 해야 되는 나라인데 거꾸로 악성 관치 시대로 이게 후퇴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보면 저도 걱정이 되고 여러분도 걱정이 되는데, 이걸 해결할 길이 있을까? 당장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값을 톡톡히 치러야 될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은데 이게 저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우리를 비교해 보면요, 너무나 차이가 나요.